실제로 가서 직접 써보니까 진짜 핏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사이즈에 좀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티셔츠에다가 그냥 툭 걸쳤을 때 예쁠 만한, 오랜만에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라서 지금 거의 안 붙인 것 같아요. 진짜 가벼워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인데 짜잔! 사실은 이렇게 아주 시스루한 가방이었고요. 언뜻 보면은 살짝 그 은갈치가 떠오르기도 하는데 같이 신어줬을 때 너무 그 룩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파링이들 안녕! 오늘은 또 새로운 헤어스타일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지금 단발을 할까 말까 하는 요 고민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긴 머리일 때 할 수 있는 이런 묶음 스타일링을 요즘 좀 많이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확실히 여름에 하니까 훨씬 시원한 무드인 것 같아가지고 나름 또 괜찮은 것 같네요. 오늘은요, 예전에 퍼링이의 요청이 있었던 바로 여름 잡화템을 한번 추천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올 여름에 정말 열심히 쓰고 있는 제품들을 한번 모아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렌즈를 만났습니다. 바로 오늘 끼고 있는 이 렌즈이기도 한데요. 짜잔! 딱 제가 좋아하는 무드가 싹 담겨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최근에 인구 릴스에서 보고 어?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하면서 캡처를 해놨다가 오렌즈 매장에 가가지고 구매를 하고 왔는데, 이 렌즈 이름은 오렌즈의 리얼리시 제품이고요. 이게 한 달용이랑 one day 렌즈가 있는데 저는 one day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한 팩에 열 피스짜리가 있고 이십 피스짜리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혹시라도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우선은 열 피스짜리로 구매를 했고 한 박스에 이만 원이었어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레이지만 밝은 느낌이 아니라 데일리하게 쓰기 좋으면서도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느낌. 이게 그레이랑 브라운이 있었거든요. 저는 근데 브라운은 진짜 잘 안 쓰는 편이고 거의 초코, 진한 브라운 아니면 밝은 렌즈를 끼는 순간 너무 인상이 세 보여가지고 밝은 브라운은 절대 안 끼고요. 거의 이렇게 그레이빛 아니면 좀 짙은 초코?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걸 좋아합니다. 제가 렌즈를 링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링 디자인이면서도 제가 직경이 십삼 점 오 정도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 그래픽 직경이 십삼 점 오 밀리미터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저처럼 그래픽 직경이 한 십삼 점 오 밀리미터의 또렷한 렌즈를 좋아한다 하는 분들은 이 제품 써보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오랜만에 구매해본 이미스 모자입니다. 제가 이 모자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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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다로워서 두상 자체가 얼굴보다 어, 이 머리 뒤통수가 좀 있는 타입에 모자가 이 부분이 납작한 디자인은 절대 못 쓰는 그런 <laughs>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모자를 좀 깊게 쓸 수 있는 디자인을 좋아하면서 딱 썼을 때 어, 살짝 그 신비로운 느낌도 줄 수 있으면 더 좋다 하면서 구매를 하는데 이미스 매장을 갔었거든요. 근데 평소에도 이미스가 모자 핏이 되게 예쁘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실제로 가서 직접 써보니까 진짜 핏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은 좀 평소에 캐주얼하고 귀엽게 착용하기 좋은 이런 black and white 느낌의 패턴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모자를 매일 아침에 애까미 산책하면서 이제 민낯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얼굴을 가리는 용으로 쓰고 다니는데 아주 아주 유용하게 요즘 잘 쓰고 있는 디자인이라서 모자도 가볍고 썼을 때 막 눌리는 느낌 없이 이 뒤에도 잘 늘릴 수 있고 음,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가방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 짜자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바로 칼린 제품입니다. 원래 트렌드 중에서 진짜 마음에 들었던 패턴이 바로 이 땡땡이, 이 도트 패턴인데요. 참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제품들로 이런 도트 패턴 디자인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중에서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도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좀 feminine하면서도 러블리한 무드를 가진 그런 가방을 찾는 분들이라면 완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친한 언니 피드에서 언니가 이걸 착용한 걸 보고 어디 거냐고 물어봤다가 이거 칼린 제품이라는 거예요. 찾아봤더니 가격도 너무 착하고 지그재그에서 구매하니까 쿠폰까지 적용해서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나요. 끈은 길이도 조절할 수 있고 저는 보통 이렇게 몸에 탁 붙여가지고 짧은 숄더로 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잠옷바지 걸렸다. 어, 이렇게 <laughs> 들어주는 걸 좋아합니다. 그냥 지금같이 이런 티셔츠에 매치해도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그냥 살짝 에이라인 스커트, 이런 검정색 스커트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그냥 이 컬러가 아니라 비치는 거예요. 짜잔! 사실은 이렇게 아주 시스루한 가방이었고요. 그래서 물놀이 갈 때 활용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죠? 한번 제품들을 좀 담아보면은 안에 있는 제품들이 살짝 비치면서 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서 어, 뭔가 너무 귀여워요. 전체적으로 도트 패턴에 여기 앞쪽에 붙어있는 하트 쉐입도 너무 귀엽고 컬러는 요거 스킨 톤이 블랙인 버전도 있어요. 블랙 컬러도 예쁘니까 어, 컬러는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가방은 짜잔! 바로 바이아뜰리의 가방인데요. 제가 지난 상해 여행 짐싸기 영상에서도 그 옐로우 컬러의 어, 숄더백을 추천해드렸었잖아요. 그 가방처럼 이 제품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숄더로 매는 느낌보다도 이거는 길이가 되게 길고 커요. 지금 제 하의를 딱 가릴 정도로 큼지막한 크기라서 수납력이 정말 좋은데 그래서 이거를 크로스백으로도 길게 멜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진짜 제가 일상에서 너무 잘 쓰게 되더라고요. 사실 이런 크로스백만큼 손이 가벼운 가방이 없기 때문에 저도 그냥 캐주얼한 룩에다가 뭐 외출을 할 때는 이런 가방이 가장 손이 잘 가더라고요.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뮤트한 느낌의 카키빛으로 선택을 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은 이렇게 오픈형 포켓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감도 들어가 있고 진짜 많이 들어가서 여기다가 저는 뭐 아우터도 챙기고 다니고 뭐 파우치며 뭐 책이며 이것저것 다 담아도 정말 넉넉하게 들 수 있어서 나는 진짜 보부상이다 하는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요. 여기 위쪽에서는 리본을 묶어서 귀엽게 아주 포인트를 주기에도 좋아요.
여기에 고리가 있어서 여기에는 키링도 달 수가 있습니다. 어깨끈도 이렇게 얇지 않아서 들었을 때 이게 얇으면 얇을수록 사실 어깨가 아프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았다. 세 번째 가방은 바로 페리아 제품이고요. 언뜻 보면은 살짝 그 은갈치가 떠오르기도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저렴한 느낌 없이 되게 은은한 광택감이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여기 같이 달려있는 장미 키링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이렇게 그냥 토트백으로만 들어도 예쁜데 안에 긴 스트랩이 있어서 이렇게 크로스나 숄더로도 활용하기 좋고요. 저는 여름에 좀 원피스, 특히 가볍게 입을 만한 그런 원피스 하나 탁 걸치고 들어주는 가방에 이렇게 짧게 드는 토트백을 매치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 컬러감이 은은하게 어디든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다른 그 핑크 컬러도 있었는데 사실 가방만 보면 그것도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옷이랑 매치하는 걸 생각했을 땐 이게 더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골라보게 됐습니다. 은근히 이게 깊이감이 있어서 꽤 수납력이 좋았어요. 어, 일반적인 쿠션, 뭐 이렇게 수정 화장용 제품들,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핸드폰 뭐 이것저것 다 담아도 충분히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번에 연남동 데이트 하다가 그 쇼룸을 발견해가지고 들어가서 직접 보고 데려왔던 제품인데 퀄리티도 너무 좋고 아, 여기서 또 그 반지도 제가 구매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아주 예쁜 이 실버 볼이 연결이 되어 있는 반지를 구매했고요. 이게 밴딩이어서 꼈을 때도 되게 편하고 손에 사이즈에 좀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이게 소재가 실버에 도금이 되어 있다고 하셔가지고 변색이 많이 안 될 거라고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요. 제가 주얼리를 평소에 그 욕심이 별로 없고 껴도 특히 반지를 잘 잃어버려가지고 반지 욕심이 잘 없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을 만나서 이렇게 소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쇼룸에서 제품 구매하니까 이거 증정으로 챙겨주셨는데 이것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바로 이 scrunchie인데요. 여기에 달려있는 장미보다 훨씬 사이즈가 크고 또 고급스럽거든요. 이렇게 끼기만 해도 팔찌처럼 <laughs> 연출하기에도 괜찮고 그냥 머리 하나로 딱 묶어줄 때 이렇게 이 장미가 포인트가 되면은 룩이 더 특별해 보이고 그냥 깔끔하게 묶었지만 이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니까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면 은은한 광택감이 정말 예쁘죠? 보통 이제 막 브랜드 쇼룸 이런 게 막 한남동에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연남에서 어, 쇼룸을 갔던 기억이 잘 없는데 여기 연남에 있으니까 연남동 가시는 분들은 이 페리에 매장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결해서 또 주얼리를 보여드리면 이번에는 necklace인데요. 제가 이번에 그 판교 현백에서 파르테즈가 팝업이었나? 쇼룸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지난달쯤에 구경을 하러 갔었는데 그때 이제 제품을 하나 선물해 주셔가지고 골라봤던 제품이거든요. 여름에 그냥 티셔츠에다가 가볍게 툭 하면 너무 예쁜 그런 느낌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평소의 목걸이들은 다 이런 기본적인 이런 실버 necklace들이 많기 때문에 좀 길게 떨어지는 디자인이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런 티셔츠에다가 그냥 툭 걸쳤을 때 예쁠 만한 좀 가벼운 느낌의 디자인을 찾고 있었는데 여기 딱 있어가지고 골라보게 됐어요. 여기 가운데 원석이 박혀있어서 이렇게 포인트도 주면서 그리고 이 줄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걸쳤을 때 너무 이게 튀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 카키빛으로 선택을 해봤어요. 같이 갔을 때 남자친구한테도 이렇게 딱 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그 화이트 컬러의 옷이랑 잘 어울려서 보통 또 화이트 티셔츠가 많기 때문에 이 컬러로 선택을 하게 됐고 이게 길이 조절은 여기 위에서 이거를 내리고 올려서 조절해주는 방식입니다. 스토리에서도 엄청 추천하긴 했지만 여기 파리테즈는 제가 예전부터 진짜 내돈내산으로 엄청 여러 번 어, 추천했던 그런 브랜드라서 약간 오프라인에서 이제 매장 만나면 꼭 들어가서 구경도 하고 그러는데 갈수록 디자인들이 더 다양해지고 너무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항상 좀 추천하게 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마지막 헤어템! 바로 짜잔! 이렇게 너무 예쁜 헤어핀인데요. 레이튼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원래 머리에다 뭘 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뭐 최근에 유행하는 막 두건 스타일링 아니면 모자, 뭐 선글라스, 그냥 핀 이런 것도 진짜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랜만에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라서 좀 반묶음 많이 하시는 분들께 유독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쉐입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살짝 조개 느낌도 나면서 제가 이런 조개 쉐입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아 이건 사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됐죠. 꽤나 튼튼하고 아주 잘 쓰고 있어서 뭐 거뜬히 몇 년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푸펫에서 구매했던 이 파우치 제품인데요. 이 파우치 디자인 너무 귀엽죠? 이런 소프트한 블루 배경에 이 블랙 도트 패턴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여기 위쪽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뭐 들고 다닐 때도 편하고 수납력도 되게 짱짱해가지고 이번 상해 여행에서도 정말 잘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여기에 진짜 많이 담아도 너무 넉넉해가지고 평소에도 너무 잘 쓰고 있고 뭐 외출할 때 막 작은 소지품들 가방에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다 딱 담아가지고 가방에 쏙 넣어서 담고 다니면 아주 좋더라고요. 푸펫이 뭐 아이템들을 되게 잘 만들잖아요. 집들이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은 그런 룸슈즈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발매트 이런 러그 같은 것도 되게 예쁜 게 많았는데 다른 디자인도 되게 다양하고 많거든요. 전 제품을 구매할 때 뭐 제품의 성능, 뭐 그런 질, 그리고 가격 이런 것들보다도 그 제품이 주는 이미지, 패키지, 이런 디자인 이런 걸 되게 우선시 보는 편이에요. 근데 푸펫이 그런 디자인을 되게 잘해서 근데 또 퀄리티도 좋고 가격대도 꽤나 합리적인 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저도 그렇고 뭐 선물할 일이 있을 때 꼭 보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뭐 파우치 고민 있는 분들은 여기 푸펫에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최근에 빠진 알리 속눈썹 두 가지와 오늘도 제가 어, 붙인 속눈썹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요거. 제가 최근에 알리에서 속눈썹을 구매하는 거에 조금 재미가 들렸는데 여러 가지 써보면서 또 평소에는 진짜 안 쓰던 디자인이었는데 최근에 올렸었던 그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사용했고 요즘 진짜 데일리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요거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사실 디자인은 똑같거든요. 이렇게 이음대가 있고 이렇게 라인이 쫑쫑쫑 올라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 두 가지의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착용했을 때 이제 눈을 이렇게 감았다 떠보면 느껴지는 그 무게감이라든지 그런 게 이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었어요. 사실 이 이음대가 좀 굵고 진해서 막 티가 많이 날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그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착용했을 때 이게 막 눈이 엄청 진해 보인다거나 이런 느낌 없이 딱 여기 올라간 이 속눈썹 라인만 잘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되게 청순하게도 연출하기에도 좋고 또 데일리로도 제격인데 이렇게 매일매일 쓰려면 사실 가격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알리 제품들 써보니까 아, 이게 가성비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당 이천오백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가격대도 너무 저렴하고 그리고 퀄리티도 괜찮으니까 요즘에는 속눈썹을 진짜 알리 속눈썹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노글루입니다. 제가 그때 노글루 속눈썹 처음 써보고 진짜 신세계를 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냥 톡 떼가지고 붙이면 끝이니까 이 메이크업 시간도 엄청 단축해주고 제 속눈썹을 마스카라 하는 걸로만은 이제 성에 안 차가지고 어, 요즘에는 진짜 얘네들의 의존을 많이 하고 있고요. 오늘 특히 또 다른 속눈썹을 붙여봤는데 이거는 전에도 한번 추천드렸던 필리밀리의 또렷 데일리입니다. 그 다인쌤이 같이 공동 개발하셨던 제품인데 처음에 제가 이거 썼을 때보다도 지금 좀 더 쓰는 방법을 잘 터득해서 요즘에 쓰는 이 라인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 속눈썹의 한 중앙보다 살짝 여기 전부터 끝까지 연결해서 붙여줬고 이 속눈썹 앞머리에 붙이면 사실 보는 사람이 조금 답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딱 이렇게 붙여봤는데 너무 예쁘죠? 말 그대로 진짜 또렷한 느낌을 주는데 생각보다 진짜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이건 노글루가 아닌데 제가 붙여봤을 때도 진짜 빠르게 붙일 수 있어서 확실히 가격대가 이제 알리와는 비교하기 어렵지만 퀄리티가 확실히 좋고 지금 거의 안 붙인 것 같아요. 진짜 가벼워요. 이게 워낙에 내 속눈썹보다 훨씬 길고 진하다 보니까 어, 좀 부담스럽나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잘 붙여보면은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 속눈썹 이 자란 모 라인에다가 붙이는 요것만 잘 연습을 하시면 진짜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은 이렇게 슈즈 두 가지입니다. 이번 여름에 또 이런 메쉬 소재의 슈즈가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무드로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바로 썸에어버터 제품입니다. 이것도 컬러가 다른 컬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실버 타입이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그 양말 컬러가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면서 같이 신어줬을 때 너무 그 룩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블랙은 아무리 메쉬여도 비쳤을 때의 그 느낌이 조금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밝은 컬러다 보니까 그대로 비치면서 양말의 컬러로 룩에 포인트를 주기 좋다. 이 앞코에 리본도 달려있고요. 네, 메쉬가 엄청 얇고 또 유연해가지고 착용했을 때 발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은근히 진짜 데일리하게 손이 잘 가고요. 어떤 룩에도 좀 활용하기에도 쉽고 평소에 저같이 좀 러블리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훨씬 활용하시기 좋을 거예요. 발도 편하고 이제 굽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일 센티미터 정도? 다음은 블랙 컬러의 메쉬 슈즈인데 이렇게 가운데 밴딩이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앞쪽에 리본 디테일이 있어서 착용했을 때 뭐 이런 느낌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블랙 컬러는 이제 신었을 때 완전히 비쳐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살짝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맨발에 신어도 예쁘고 양말이랑 매치해도 예쁘고 바지랑 매치했을 때도 잘 어울려서 저는 뭐 롱 원피스라든지 그냥 긴 바지라든지 다양하게 매치를 하고 있는데 진짜 데일리하게 잘 신었어요. 특히 이 제품은 베리유에서 구매했어가지고 가격도 되게 착한 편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특히 여기 발등을 잡아주는 밴딩이 있으니까 걸어 다닐 때 이 착화감이라든지 안정감이 있어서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굽은 이 제품도 똑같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 좀 메쉬 소재의 슈즈들 좀 궁금했는데 좀 무난하고 데일리한 느낌으로 좀 입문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제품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퍼링이들이 요청해주셨던 여름 잡화템들이었는데요. 제가 이번 여름에 진짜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니까 이번 제품들도 아마 저 따라서 손민수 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제가 또 다음 영상을 좀 스포를 해보자면 제가 최근에 이런 알리 제품들도 그렇고 좀 완전 이런 중국 제품들을 한동안은 진짜 막 사람들이 막 테무 테무 할 때도 안 썼다가 요즘에야 빠져가지고 막 이것저것 구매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의류들도 리뷰를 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 쉬인에서 쉬인깡을 해보려고 제품들을 좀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품들 오는 대로 또 촬영해볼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성공템만 보여드릴지 그냥 리뷰로 할지 고민 중이긴 한데 성공하기가 <laughs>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아무래도 좀 언박싱을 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제품 오는 대로 또 다음 영상 준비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